또 일격기 파티가 나왔네. 아씨. 자, 배틀로얄 명희 마로네아스 내 안의 흑염룡 님과 대결. 저는 얼음 4배 파티입니다. 찢어버리겠습니다. 찢어버리기. 야, 메로네아스 또 얼음에 또 얼음 포켓몬 갖고 온 거 봐라. 흑염룡이 파르셀 갖고 온 거 봐라. 소름이 돋네요. 정말 소름이 돋네요. 시청자들 소름이 돋네요. 내일, 네, 내일 휴방이죠, 휴방. 네, 내일 휴방. 그리고 다음 주부터 여러분 그 포켓몬 이제 또 랜덤 포켓몬 갈라 그러는데 그 울선 울문 개조 버전을 갈까요? 아니면은 파이어레드 3세대 8회 개조 버전을 갈까요? 시청자분들 원하는 걸로 갈게요. 염룡이 파르셀 픽 안 했어? 오케이, 인정. 8회로 가? 좋아, 8회로 가자. 아, 8회로 가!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. 휴방 삭제된 거 아니냐고? 왜? 왜 삭제됐어? 뭐야? 왠지 이어럽 속이다가 나한테 올 것 같거든? 오늘 내가 어그로를 많이 끌어서 시청자들이 단단히 화가 났을 거야. 자, 일단 한번 테스트 좀 해보자. 자, 방어. 자, 일단 한 표, 두 표, 자, 세 표, 당첨! <laughs> 잠시만 있어봐. 야, 너네 이거 아니잖아! 야, 잠깐만 있어봐. 아니, 우리 얘기 좀 해봐. 아, 이거 아니잖아, 이거. <laughs> 아, 진짜 기절하겠네. 아, 이러지 말아봐. 자, 우리 말로 풀어, 말로. 화난 이유가 뭐야? 말을 해봐, 말을. 왜 나한테 또 화가 나 있어? 아, 시원하다. 아, 잘못 누른 거야? 오케이, 알았어. 싹둑?
예라이, 이렇게 된 이상 무차별 역린난사다! 예라이, 될 대로 되라. 무차별 역린낭사! 아, 진짜 조라를 한다, 진짜. 내가 망할 것 같아? 내가 망할 것 같아? 이렇게 살다가 내가 망할 것 같아? 들어와라. 개 화났으니까. 말로 하면 안 되겠구만. 빨리빨리 해! 지금 승질 났으니까. 야, 역시. 아. 오케이. 계속해봐. 이런 시댕! 이건 아니잖아요! 아니, 신님! 이건 아니잖아요! 아니, 이건 아니잖아! 아니, 내가 뭘 그렇게 잘못한 거야, 도대체! 아니, 이건 아니잖아! 와! 바태식이 돌아왔구나. 내가 더 슬프게 해줄게.